안녕하세요. 글로벌 이티에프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새벽 여섯 시 오십 분인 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 십이월 십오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아, 미국 증시 폭락했네요. 어, 결국은 계속 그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에 또 이런 기준금리를 갖고 또 쉽게 인하를 안 할 것이다. 이런 어제 제롬 파월의 연설, 이게 경기 침체 공포로 어, 되면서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아, 정말 뭐 거의 레버리지 이티에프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한 종목이 굉장히 드뭅니다. 아, 이럴 때 우리가 일단 안전자산으로 피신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안전자산에서는 그 미국 국채, 또 한국도 국채죠. 지금 실질금리는 기준금리가 올라갔더라도 약간 떨어지는 경기 침체에서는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어, 국채 투자가 마음 편하다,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다우존스 지수가 거의 칠백 포인트나 폭락을 냈다. 경기 침체 우려가 어, 공포로 변하면서 폭락을 냈다는 뉴스입니다. 인베스팅 닷컴에도 오늘 칠백 포인트나 폭락을 냈다. 이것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폭락을 냈다 이런 겁니다. 다우존스 이 점 이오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이 점 사공 퍼센트 하락, 나스닥 폭락 수준입니다. 삼 점 이삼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기가 겁나네요. 실벌, 시뻘겋습니다. 피바다입니다. 어, 테슬라는 그래도 오늘은 폭락은 안 했네요. 유일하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업종이 있어요. 여기 보면 녹색 보이시죠? 여기에 미국의 어, 건설 기업입니다. 어, 요거는 건설 기업은 좀 이따 보고 일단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에스피엑스엘 미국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칠 점 육팔 퍼센트 거의 폭락입니다. 분봉에서 perfect attention입니다. 오 등급 쪽파 패턴 하락입니다. 나스닥 봐보겠습니다. 티큐큐큐 나스닥 삼 배 레버리지입니다. Perfect attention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 점 공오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나스닥 안타깝습니다. 오 등급 저가 패턴 하락입니다. 뭐 이렇게 되니까 미국 증시는 거의 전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와중에 그 마음 편한 것은 국채 투자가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미국 국채로 가보겠습니다. 티엠에프. 아, 그래도 국채는 오늘 안 빠졌듯 오히려 올랐습니다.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국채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미국 국채는 한국 시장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메리츠 레버리지 미국채 삼십 년 etn 가로하고 H 일봉 차트입니다. 어, 어제 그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어, 분봉에서 어, 뉴트럴 신호입니다. 어, 여기 한국 시장에서 상장된 메리츠 레버리지 미국채 삼십 년은 그 오늘 이 차트 기준으로는 삼 등급 중립이 되겠습니다. 한국 국채는 미국 국채보다 더 강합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메리츠 레버리지 국채 삼십 년 etn, 이건 한국 국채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한국 국채는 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삼십니다. 아, 이와 같이 어, 주가가 불황일 때는 그 어차피 실질금리는 지금 떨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국채 투자가 좋습니다. 국채 투자는 미국 국채, 한국 국채 모두가 좋습니다. 어, 미국 증시에서 오늘 선방한 것이 있습니다. 미국의 건설기업이 되겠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엔에이아이엘 미국 건설기업 삼 대 레벨입니다. 어, 유일하게 미국 증시 업종별 이티에프에서 유일하게 상승추세를 유지했습니다. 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어, 미국 건설기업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국 시장에 왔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중국 전기차가 괜찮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 액티브 어, 일봉 차트입니다. 어, 어제 삼 점 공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중국 전기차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미국 일자 기준 십이월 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 고위험 채권이 삼 등급이고 미국의 사 대 지수가 모두 오 등급 쪽과 패턴 하락입니다. 주가 지수는 하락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 고위험 채권이 어, 삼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삼 등급 하단선에 선을 긋겠, 어, 삼 등급 상단선에 선을 긋겠습니다. 이쪽도 삼 등급 상단선이죠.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어, 제일 아래 어, 노란선 아래에서 사 등급, 오 등급 영역 여기죠. 대부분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 노란선 아래로서 삼 등급 영역 여기는 오십 퍼센트 매도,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 상승 추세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에서 일 등급, 이 등급 중국 전기차, 미국 건설기업 딱 두 종목만 생략한, 어, 생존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국채, 미국 국채, 한국 시장에서 달러가 공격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 지수입니다. 중국 전기차 일 등급 어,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근데 이건 제가 한국 시장에서 분석을 해서 오늘 잘 버틸지 좀 조금 궁금합니다. 확실하게 버틴 종목은 이 등급 미국의 건설기업 나홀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기특한 종목입니다. 어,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베트남, 한국 코스닥 삼 등급 오십 퍼센트 매도, 중국 홍콩 H 사 등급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 오 등급 쪽박 패턴 하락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대부분 미국의 사 대 지수하고 업종별 이티에프가 대부분 매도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국채 일 등급 공격 매수입니다. 지금 주가가 부진하니 안전자산으로 국채가 뜨고 있습니다. 어, 미국 국채도 이 등급 상승추세 공격 매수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달러가 이 등급입니다. 원화 약세가 되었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탄소 배출권 모두 매도 신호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경기 침체 공포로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아, 폭락때는 어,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와 같은 국채 투자가 그 안전자산으로 대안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폭락 속에서도 미국 건설기업은 아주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아, 더 이상 폭락을 하지 않고 반등을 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